아, 씨발, 나 다운?
또 나 혼자야?
어허.
와, 씨.
전멸이야?
응. 아,
아, 추워.
너가 배신할래?
야, 상대 몇 명이야?
잠깐만, 나 정보 좀 보면. 우리
그냥 장부 써. 장부 써.
나 전부 저기 가서 쓸게.
상대 몇 명이야, 근데?
3명, 저기도 3명.
왜 네 명 같지?
네 명 같았어.
물어봐. 몇 명인지.
아니, 거봐, 네 명이네! 아, 진짜. 어쩐지 다구리가 들어오더라. 중통에 두 명 있고, 한쪽은 담 있고, 한쪽은 2층 있고.
말이 안 돼.
아니, 어쩐지, 어쩐지. 수가 많더라니.
잠깐만.
중통 내가 볼게, 그냥.
나 전부 적음?
아, 저기 한 명 더 빼, 그냥.
아, 네 명으로 소포했대.
아, 그래?
어.
리아, 리아! 리아, 마이크 줘. 리아?
왜?
지금 GC 4대4래.
어,
너 와야 돼.
GC 2번.
지원콜.
아니, 근데, 이거 크로스요.
아, 저거, 여기 지원하면 안 되는데.
이거 조준하면은, 아, 가운데 뜨는 온라인 그 동그란 조준선 이거 어떻게 없애요?
기다려봐.
이거 겁나 불편해 죽겠네?
잠깐만, 다시 보내줄게. 여기, 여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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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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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2번. 오케이.
오케이. 아, 나 총이 없다.
와우, 갓트롤스.
야, 총 있는 사람, 리아한테 한번 줘봐.
한번 대기.
<clears throat> AP?
총알이랑. AP 상관없어?
AP, AP, AP. 어, AP, AP.
어어어. 어, AP래.
아, 잠깐만. 이게, 나 잠깐, 아이씨.
이런 브랜드 이거 돈 쓰면 이 약해진다. 나 돈 쓰면 약해진다. 그거, 그러니까 돈을 쏘게 되면, 탱커가 아니라 별로가 좋네.
야, 형, 일로와, 리아 형.
아, 근데, 이걸 돈 쓰면 물론이지. 아, 그래?
어딨어?
물론 근데,
여기 있네.
뭐 하는지 알겠습니다. 이런 게 근데. 혼나 돈안 쓸래. 그러니까 우리 네가 알던 원딜이나 뭐,
준비, 준환? 아직 준비 안 됐지?
난 카빈 줄게.
오케이. 카빈?
준환?
왔어? 아, 다 됐어? 정?
아, 잠깐만, 대기.
너 어디 있어?
어,
리아야, 어디 있어?
됐어, 됐어.
나 여기서.
아, 리아 여기 있고, 두콩이 여기 있고, 한 명 어디 갔냐?
나 여기서.
어디, 어디?
아, 이거
안으로 들어와.
여기, 여기.
왜 이래, 이거?
얘 안에서 시작이야, 우리.
아, 한번 죽여줘봐, 이거. 아씨, 왜 이래, 이거.
우리, 그거 할게.
B 눌렀나봐, 너가.
올릴게, 카운트.
잠깐만, 이 사람 누구야?
아니, 콜, 시작, 시작, 시작.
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어. 아직, 아직. 불렀어? 아직이지?
아직, 아직.
응.
카운트 지상시만 쓰고 기다리고 있어.
세콤아, 너가,
안 올리고.
기다려봐. 세콤아, 너 마이크 돼? 마이크 안 돼? 오케이, 그럼 너가 대신해.
데비씨, 내가 아는 사람 있잖아.
아, 근데 왜 장전이 안 돼, 이거?
올까 하는데, 지원서 써야 되냐고 물어보는데?
나 그러면 몰카 한다고?
야, 통아.
응?
일단 RP부터 해.
야, 이거 장전이 안 되잖아, 이거.
어, 일단 RP부터 해. 나 구경할게, 그냥.
올릴게.
아니, 형이 그거 해야지. 총알을 빼야지.
뭔 소리야?
카운트 지상시 올릴게요. 올린다, 통.
응?
아니, 이거 장전이 안 돼.
어?
아, 잠깐만. 내가
야, 카운트 지상시 안 돼.
AP를 줬나?
아니, 카빈이야.
기다려봐. 컴뱃 피스톨 카빈 줬는데, 내가?
근데 왜 장전이 안 돼?
컴뱃 피스톨이 그거야. 권총이야, 바보야.
그니까. 그니까 assault 줄게.
어,
됐어? 리아야?
씨, 장전이 안 되네, 이거?
아, 그럼 리아 너 빠져봐. 내가 갈게.
두콩아, 너가 카운트
전화에 총 좀 구하고.
네, 나
리아야, 너 올라가 있어.
지상씨 네가 해줘야 돼.
총 다시 줘, 나 총 다시 줘, 나 총 다시 줘. 나한테 다 반납해.
뭔 소리야?
나 다시 줘, 다시 줘.
총 준 거 다시 다 줘.
나 사냥이 없어, 지금. 사냥 부족해.
아직 없어. 아, 탄약을 주라고?
아니, 사냥이랑 카빈 소총이랑 그거 다 주라고.
나봐.
플레이어에서 무기 돌려놓게 한 다음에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공대해야만 해. 악몽이 좋아하는
아, 자존심, 이거 왜 이래.
누가 당구할 거냐고 물었는데?
어? 난 가지 말자고?
담 가지 마.
아, 그래?
담 비워, 그냥.
그래. 미드 누가 갈 거야?
아씨, 왜 이래. 아,
아, 오케이. 미드 두콩이가 하고.
중통 나, 중통 나.
됐어? 리아야, 너 나가 있어. 저기, 지상씨 비콘 이용해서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준한쳐. 내가 준한쳐.
아무나 주상 쳐봐.
준하 쳤어. 카운트 좀 올려.
이거 많이 들어간다. 아,
카운트 올려.
두콩 너가 올려.
나는 권한이 없거나 그런.
나도 그 상황은 지금 나도 못 올려.
<clears throat> 이거 저 고의식 해야겠네.
저 뭐라고 쳐야 돼? 아, 됐다. 이거 올렸는데?
됐다, 됐다.
누가 올렸어? 이거,
슬래시 치고 카운트.
안 돼. 그게 안 돼.
아, 뭐야, 그러면.
아, 두콩아 미안해.
뭐야, 팀 킬 했어?
아니, 두콩이 내가 모르고 실수로 팍 쐈어. 나 다운.
다 컷?
아니, 햄식이 저 사람 핵이야, 이거 그냥.
뭐야?
왜, 아니, 왜 저따구로 싸게. 아니, 저게 쏘는 거야?
우리 전멸?
아니, 햄식이님 그거 쏘는 화면 좀 보여달라 해봐. 핵 의심되다, 지금.
우리 전멸?
기다려봐.
전멸?
잠시만요, 기다, 아직 이래요.
중단해봐. 중단.
중단 없어.
중단. 저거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?